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강동선 ABA 아동발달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은요, 이 언어 행동의 이해라는 부분입니다. 언어 행동이라는 말이 현재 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많이 낯설고 이 언어 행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ABA 치료를 하거나 현장에서 이제 언어를 가르칠 때 이 언어 행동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하면요, 특수교육 대상 아이들이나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 언어를 향상시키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화자 행동의 기본 요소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후에 이 언어 행동에 대해서 가르치는 방법, 그리고 실제 어떻게 교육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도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 내용의 기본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의 강의를 조금 이해하신다면은 아이들한테 실제 언어를 가르칠 때, 안 그러면은 내가 언어를 어떠한 방식으로 가르칠 때 그 개념을 하나 넣어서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언어 행동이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개념을 한번 읽어보면요. 언어 사회 속에서 언어의 양상을 기능적으로 정의하려고 함. 화자나 청자에게 주는 기능적 관계, 청자가 화자에게 주는 기능적 관계를 자극과 반응 그리고 강화라는 구조 속에서 설명하려 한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언어 행동은 스키너가 가장 먼저 말하기 시작했고요. 그게 언어 행동이 점점 발전해 오면서 현재 ABA 치료에서는 이 언어 행동이라는 부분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개념에서도 나오듯이 언어를 하나의 행동으로 본 겁니다. 자, 언어라는 거는 우리가 촘스키라는 부분이 있죠. 촘스키는 언어가 언어 습득 기제가 있기 때문에 특정한 시기에 그 언어를 많이 배우게 된다라는 개념이지만은 언어 행동은 이거는 하나의 행동이라고 본 겁니다. 어릴 때 아빠와 엄마와 눈 맞춤을 시작하면서 자, 주위 환경과 상호작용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주변의 언어를 듣게 되고 내가 어떠한 표현을 하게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엄마 아빠의 반응, 그게 결국에는 관심이나 다른 강화적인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언어를 더 많이 하게 되고 점점 불완전한 언어가 차별적인 강화를 받아가면서 우리가 요구하는 언어로까지 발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을 토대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언어 행동에서는 표현 언어, 수용 언어라는 말보다는 주로 이제 화자와 청자라는 말, 결국엔 사회 속에서 내가 어떠한 말하는 대상이 되고 듣는 대상이 되는, 주고받는 대상으로의 하나의 언어를 행동으로서 이렇게 강조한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언어행동 커리큘럼을 보면은 보통 우리는 이제 실제적으로 CPUC하고 그리고 ABLLS, VBMAP 쪽에서 이런 언어행동 커리큘럼이 잘 나와 있고요. 이제 앞에 제가 보여준 부분에서 언어행동 분석이라는 이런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언어행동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잘 나와 있거든요. ABLLS와 VBMAP 같은 경우에는 한글 버전도 현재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쪽을 잘 활용하시고 보시면은 이 언어 행동을 가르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어 행동의 기본 요소, 자, 언어 행동 주로 이제 우리가 화자적인 부분을 강조하는데 거기에는 Echoic, Mand, Tact, Intraverbal, Autoclitic, Textual Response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내용을 조금 자세하게 한 개씩 보도록 할게요. 우선 echoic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개념을 한번 읽어보면은 듣기, 말하기 반응이라는 거예요. 언어 자극에 의해 통제되는 음성 언어 행동, 자, 1대1 상응관계, 형태적 유사성, 그것을 통제하는 음성 언어와 형태적 유사성을 보인다. 강화에 의해 유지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echoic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은, 자, 내가 말한 부분을 그대로 똑같이 말을 따라한다는 겁니다. 모방발화라는 말로 아마 설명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자, 뒤쪽에 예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교사가 마이쭈라고 말하면 학생이 마이쭈라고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마이쭈라고 했을 때 정확하게 마이쭈라고 따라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 echoic의 요소가 나중에 교육할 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말을 하려고 하는데 마이쭈라고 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echoic 발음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후에 우리가 언어를 더 발달시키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echoic은 이후에 교육할 때도 제가 알려드리겠지만은 언어적으로 계속 모방 발화를 시키는데 집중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언어가 계속 동일하게 정확하게 echoic 발음이 나온다라고 할 수 없거든요. 그 외에 자, 시각적인 모방, 청각적인 모방, 안 그러면은 실제 근육, 동작적인 모방, 이러한 부분을 함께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이 echoic이 원활하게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nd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찌 보면은 언어 행동을 올리는 가장 기초적인 단계가 mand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후에 자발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올릴 때도 이 mand적인 요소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내용을 보시면은 결핍 상태나 불쾌한 상황, 그 상황을 중재하는 청자의 존재는 발화를 초래한다는 겁니다.
그것은 청자에 의해서 전달되는 강화제를 지정하고 여러 다른 반응 형상으로 구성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mand는, 자, echoic은 음성이 음성으로 모방되는 거예요. 자, mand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음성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 수화, 몸짓, 자, 모스부호, 말하는 장치, 그러니까 즉 PECS나 AAC도 상관이 없고요. 안 그러면은 우리가 신체적으로 보여주는 이런 것도 다 mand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mand의 중요한 요소는 이 결핍과 불쾌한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가 생길까요? 자, mand의 의미적으로 요구하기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 echoic이 따라하기라면 mand는 요구하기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요구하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결핍된, 이게 주변의 환경을 잘 통제해서 실제적으로 결핍과 불쾌한 상황을 만들면은 이런 어떠한 요구하기, 결국 자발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올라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언어의 시작은 여기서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목이 마른 학생이 물 좀 주세요 라고 말하자 교사가 물을 주었습니다. 목이 마른 겁니다. 자, 화장실에 가고 싶은 학생이 화장실을 요청하는 것, 그리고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을 요청하는 것. 자, 에어컨을 틀어주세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물 좀 주세요. 자, 이런 부분들 있죠. 자, 이게 다 mand라는 겁니다. 이거는 하고 싶은, 뭔가 내가, 자, 목이 마르기 때문에 물을 먹고 싶다라는, 자, 물이라는 것이 결핍되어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mand적인 요구가 나온다는 거고요. 화장실을 지금 너무 가고 싶은데, 그러면 화장실을 가면 허락을 받아야 되고, 자, 그런 결핍 상태, 내가 뭔가 불쾌한 상황이라는 거죠. 불쾌한 상황이 됐을 때, 자, 화장실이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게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너무 덥다는 거는 나에게 너무 더워서 불쾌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틀어주세요 라는 이렇게 요청하는 걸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언어를 처음 가르칠 때 우리가 정말 중요한 부분은요, 이런 결핍된 상황에서 스스로 자발어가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아이의 언어가 느린 경우를 볼 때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자, 요즘 아이들이 해야 할 것이 있으면은, 어떤 결핍된 상황이 있으면은 그걸 미리 다 채워줘 버려요. 물이 이제, 아, 지금쯤 되면 목이 마를 거야 하고 물을 그냥 줘버리고요. 자, 지금 되면 이제 화장실을 가야 될까 화장실에 먼저 가는 겁니다. 자, 더우니까 뭔가 따뜻하게 해줘야지. 자, 기본적인 우리가 아이들을 돌볼 때 필요한 부분이지만은 상황적으로 조금씩 이런 요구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어가 느릴 때는 이러한 결핍이나 불쾌한 상황이 많이 존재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Tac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Tact는 보기 말하기 반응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전에 통제 자극이에요. 자, 그림, 인물 혹은 사물입니다. 이런 통제하에 일어나는 언어 작동 행동이라는 겁니다. 다른 여러 반응 형상으로 나타날 수 있고 관심이나 맞장구와 같은 일반화된 강화제에 의해서 강화된다는 거죠. 이 부분은 강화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일반화된 강화제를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이거 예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에도 그림이 나오죠. 개를 보고 자, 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우리가 사물이나 동물이 될 수 있고 실제 우리가 주변에 존재하는 게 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원숭이를 보고 원숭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교사가 그래 맞아, 너무 잘했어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일반화된 강화제, 일반화된 강화가 뭐냐면은 칭찬과 같은 우리가 자연적인 강화, 일반화된 강화를 이렇게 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후에 Mand 교육하고 할 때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tact는 어떠한 상황, 내가 결핍된 상황이 아니에요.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그걸 명명하기거든요. Contact와 detect의 합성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러한 부분을 하나는 명명을 했을 때 그 부분이 우리가 Mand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결핍이 해소되는 강화를 받아왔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tact에서는 일반화된 강화제에 의해서 우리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Mand는 내가 요구한 것에 대한 강화고요. Tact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형태로 내가 명명하기를 하면은 일반화된 강화제에 의해서 이 tact가 계속 나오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tact는 일반화된 강화제에 의해서 유지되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내용에 이 일어나는 언어 작동 행동이 관심이나 맞장구와 같은 일반화된 강화제에 의해서 강화된다라는 내용이 그러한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Tact는 상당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우리가 학교 교육이나 그리고 뭐 치료실에서의 교육, 가정에서의 교육 있잖아요. Mand는 어떻게 보면은 일상생활과 관련되어 있다면은 이 tact는 조금씩 인지와 학습과 관련된 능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Tact가 원활하게 올라와야 학습을 할 수 있는 기초가 되어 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언어 자극, 언어 반응이라고 하는 intraverbal이 있습니다. 이 intraverbal은요, 한번 읽어볼게요. 듣기, 말하기 반응이에요. 언어 자극 통제하에 있는 언어 작동 행동, 통제하는 언어 자극과 1대1 상응관계를 보이지 않고 두 화자 사이의 언어적 교류 혹은 언어 연쇄의 일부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echoic 앞에 뭐였어요? 자, 내가 마이쭈라고 하면은 마이쭈라고 그대로 모방 발화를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런 모방 발화는 어느 정도 일어나는데 내가 물어봤을 때 그에 대한 적절한 대답을 하는 것을 우리는 요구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잘 나타나지 않죠. 특히 우리가 자폐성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Mand, Tact, 그리고 echoic은 잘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intraverbal은 잘 발달하지 못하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 intraverbal은 상호작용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주고받는 관계가 형성이 되어야 이 intraverbal이 원활하게 형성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 intraverbal은 주로 상황적인 사건과 그리고 주고받는 개념, 연쇄적인 개념이 형성이 되었을 때 더 발달할 수 있는 개념이 됩니다. 자폐성 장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두 가지 원인으로 이야기할 때 사회적 의사소통이 약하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약점은 이 언어 자극, 언어 반응이라고 하는 intraverbal의 약점하고도 동일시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intraverbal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남자가 안녕하세요 라고 말하자 여자가 너무 반가워요. 잘 지냈어요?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우리가 주고받는 대화가 된다면은 자, 연쇄적인 부분 한번 볼게요. 교사가 가나다 라고 말하자 학생이 라마바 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엄마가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곳은 키즈카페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죠. 연쇄적으로 일어나야 돼요. 연쇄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나다, 가나다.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곳은, 가고 있는 곳은. 자, 이런 식으로 echoic처럼 모방 발화가 아니라 뭔가 주고받는 언어 자극이 갔을 때 언어 반응이 오는 이러한 부분이 바로 intraverbal이라는 겁니다. 꾸밈어, autoclitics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개념을 먼저 한번 읽어보고 시작할게요. 말하기, 듣기 혹은 듣기, 말하기, 반응. 자, 청자에 미치는 기본적인 언어 작동 행동, Mand, Tact, echoic, 그리고 intraverbal이 있었죠. 자, 효과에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청자에게 미치는 언어 행동의 효과를 좀 더 세분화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의 언어를 또 보면요. 극장 가요, 극장 가, 색연필, 볼펜. 자, 이런 식으로의 형태의 언어가 좀 초반에는 많이 배워요. 그런데 언어를 조금 더 꾸며준다, 언어를 조금 더 풍부하게 해준다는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꾸밈의 또 다른 역할은 뭐냐면요. 내가 요구하는 것을 더 정확하게 해준다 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학생이 큰 차 주세요 라고 말하자 교사가 작은 것 대신 큰 차를 준다. 큰 주세요는 교사의 반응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차를 줘라고 하면은 내가 요구하는 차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차 주세요 라는 말만 이렇게 익힌 아이 같은 경우에 이 크다라는 거, 안 그러면 내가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더 꾸미지 못하다 보니까 여러 개의 오류가 온다는 거죠. 반응을 할 때 저 주는 거에 대해서 영향이 더 많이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꾸밈에 대해서 충분히 배운 아이 같은 경우에 내 말에 대한 정확도를 더 높일 수 있고요. 그러면 반응을 하는 청자도 그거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반응할 수 있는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빨간 글씨로 해놨는데요. 청자로부터의 혐오스러운 반응을 최소화하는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꾸밈어가 늘어나면은 청자로부터의 그러면 긍정적인 반응을 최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큰 차, 큰 차 이 부분도 있지만은 주로 꾸밈어는 형용사와 부사와의 관계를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때로는 조금 더 확장을 한다면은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 큰 차 줘가 아니라, 자, 어른한테 이야기할 때는 큰 차 주세요 라고 한다면은, 자, 청자가 반응할 때 좀 긍정적인 반응에 대해서 최대화할 수 있고, 크다 작다와 같이 형용사와 부사적으로 이렇게 더 꾸며서 전달해 준다면은 그 청자가 이러한 반응을 할 때 조금 더 긍정적인 정확한 반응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화자 행동의 마지막 영역은 이 글자 읽기입니다. 자, 인쇄물 보기 말하기 반응입니다. 인쇄된 단어의 통제하에 있는 반응, 스키너는 이를 문자 반응이라고 했는데요. 아마 우리가 이 인쇄된 글자를 그냥 읽을 줄 아는 거, 이 부분이 글자 읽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학생이 코끼리라는 단어를 본다. 학생이 코끼리라고 말한다. 자, 이 부분은 또 echoic하고 우리가 기능적으로는 동일하게 될 수 있지만 형태적으로는 자, 글자와 음성이라는 다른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겁니다. Tact가 제가 학습을 할 때도 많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리고 상호작용, 그리고 사회생활 할 때 intraverbal의 요소가 많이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글자 읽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학습을 할 때도 중요하면서 스스로 학습을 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도 이 글자 읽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언어 행동의 6가지 요소를 제가 이야기해 드렸는데요. 이 언어 행동의 6가지 요소는 발달의 과정은 아니에요. Echoic이 잘 올라오지 않는 아이도 있고요. Echoic은 올라오는데 Mand가 올라오지 않는 아이도 있습니다. Tact는 잘 되지 않는데 글자 읽기가 되는 아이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아이들마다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러한 요소들은 뭐냐면은 이 요소들이 6가지 요소가 잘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언어 행동이 잘 형성되고 앞으로 발달하는데 충분히 기본 요소를 다 갖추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언어 행동의 요소 중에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 채워나가서 교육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후에 교육하는 내용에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러한 부분들은 또 따로 교육하는 개념은 또 아니에요. 처음에 다르게 교육도 할 수 있지만은 다중 언어 체계라고 해서 이러한 echoic, Mand, Tact, 그리고 intraverbal 같은 부분을 우리가 섞어서 이렇게 진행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언어 행동이 자발어의 형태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화자 행동들에 대해 주의점이 있다는 거죠. 기본적인 화자 요소인 6가지가 있었죠. Echoic, Tact, Mand, Intraverbal, Autoclitics, Textual Response. 자, 이 6가지 화자 행동을 중재할 때 그 주의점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따라하기가 잘 안되는 아이는 말을 따라하게 하는 동시에 껴안기, 간지르기 등 감각 강화제를 동시에 사용하고 유도하고 점점 감각 강화제를 없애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따라하기는 자, 여기에서 말하는 echoic이라는 부분입니다. echoic이 원활하게 올라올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echoic을 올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청각적인 모방도 돼야 되고 시각적인 모방도 돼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운동적으로 대근육 모방도 돼야 된다는 거죠. 그 외에 여러 능력들이 따라왔을 때 이 따라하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가 앞에서 언어적으로 아무리 중재를 한다고 언어적인 모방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그걸 따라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럴 때는 우리가 신체적 동작을 같이 움직이면서 이 따라하기가 이루어지면은 특히 이제 자폐성 장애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나의 동작을 유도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모멘텀을 활용해 가지고 이 따라하기를 유도한다면은 신체 동작하고 같이 유도되면 언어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점점 이제 이 따라하는 능력이 점점 높아짐으로 해가지고 이 나머지 감각 강화제에 대한 부분은 없애야 된다는 거죠. 이게 처음에는 동시에 적용했다가 점점 없애주는 결국엔 촉구와 용암에 대한 개념인데요. 이러한 부분들 적절하게 활용하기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 언어를 가리킬 때 특히 중요한 거는 언어가 나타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다 동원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혹시 언어 하는데 오히려 방해되지 않아요? 그거는 언어를 따라한 게 아니잖아요 라고 하겠지만은 처음에 언어가 나오고 나서 나머지 촉구는 없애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일반화 전략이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러한 부분들을 복합적으로 했을 때 이 언어의 따라하기나 나머지 언어들도 더 올라온다라는 겁니다. 자발어가 극히 드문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일부러 집중적으로 결핍 상황을 만들어 mand tact 유도를 반복적으로 실시하고 언어 자극도 다양하게 주는 방식으로 교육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정 장소, 안 그러면 특정 누구, 그리고 치료실에서는 교육을 했는데 왜 가정이나 학교에서는 그런 언어가 안 나오는 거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결국에는 언어를 따라하기는 되지만은 자발어가 부족하다는 거죠. 이 자발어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 mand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tact가 이 mand처럼 나와야 돼요. Mand가 뭐예요? 결핍 상황이 되었을 때 자기가 원해서 스스로 하는 게 mand에 대한 느낌입니다. 자, 결핍이 되면은 내가 뭔가 요구하기가 생기죠. 그 요구하기가 되는데 수화로 하든 안 그러면은 대체 언어로 하든 mand는 아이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tact, 우리가 일반화된 강화제에 따라서 언어를 올린 tact에서는 이 mand라는 요소가 접목되지 않으면은 이 tact는 일상생활에서는 자발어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다중 언어 체계, 특히 약간은 우리가 다중 언어 체계에서도 mand적인 요소가 있는 거는 결핍 상황을 만들어서 이 tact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이 자발화를 올릴 수 있고요. 그래서 언어 자극을 다양하게 주는 방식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은 이후에 다중 언어 체계에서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할게요. 엄마가 언어 자극과 말할 기회를 충분히 주고 반응을 충실히 강화하면 단어 하나의 mand tact 반응을 동시에 하는 능력이 발달할 수 있다. 결국에는 이 언어는 한 가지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언어 자극, 결국에는 주위의 환경에 따른 자극을 많이 받을 수 있고요. 그에 대한 반응할 기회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 다른 아이가 스스로 자극을 주게 되는 것은 화자 행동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을 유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하게 우리가 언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거기에 언어에 따라서 강화, 뭐 여기서는 차별 강화 될 수 있겠죠. 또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shaping입니다. Verbal Behavior Shaping이라는 언어 행동 형성이 우리는 계속 주어져야 되거든요. 이 행동 형성법에 따라서 언어도 우리가 갖춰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도 자세하게 좀 더 설명은 뒷부분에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충분하게 우리가 말할 기회를 계속 제공해 줘야 돼요. 뭐든지 결핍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뭔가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제공을 해서 스스로 말할 수 있는 동기부여, 결국에는 mand가 계속 상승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왜 복합적으로 올려야 되냐면은 결국에 우리 아이들이 자, 어떤 상황에만 그 상황에만 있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상호작용이 되는 언어를 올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발을 올려야 돼요. 그냥 기계적으로 우리가 언어의 기능을 제외한 언어 연습이 돼버리면은 이런 자발어나 상호작용되는 언어가 되지 않고 그냥 우리가 볼 때는 말은 하는데 기능이 없는, 크게 의미와 요구가 없는 말이 많이 발달하는 걸 많이 봐왔거든요. 이 부분을 수정하자는 겁니다. 자, 오늘 언어 행동에 대해서 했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